초등학교 삼 학년에 이제 삼 학년 때 분수가 나오는데 분수의 개념, 개념, 분수로 나타내기 이런 부분에 이런 말이 있어요. 굉장히 이제 이상한 건데 이런 그대로 교과서에 있는 표대로 그대로 칠은 삼의 삼분의 칠입니다. 이게 말이죠. 뭐, 어, 삼 학년 때 나오는 표현이에요. 칠은 삼의 칠분의 삼입니다. 이것이 언어적으로 이게 번역을 한 거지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게 분수를 이해할 수 있게 하느냐면 오히려 이제 혼란에 빠뜨리는 것이죠. 원래 삼의 칠분의 삼은 이게 이제 삼 곱하기 삼분의 칠 이렇게 가지고 이제 칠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곱하기를 뭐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분수의, 분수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그냥 이런 표현들을 써요. 분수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어처구니 없죠. 원래 이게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거를 이제 집합의 일부분에 대한 분수, 이건 뭐 연산자 분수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보다는 이게 이제 집합 A였을 때 A의 삼분의 일, 이게 이제 세 개 중에 하나 아닙니까? 삼분의 일. 이것이 영어로는 삼분의 일, 그러니까 어, 삼분의 일 of A, 삼분의 일을 영어로 하면 어, one third 또는 one over three, one over three of A, A의 삼분의 일이라는 뜻이에요. A, 전체 A의 세 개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 그쵸? 그거는 하나죠. 예. 이거를 이제 A 대신에 삼분의 일 of 삼, 삼의, 삼의 세 개 중에서, 어, 세 개 중에서 삼분의 일은 일이라는 거죠. 하나, 둘, 세 개죠. 예, 세 개 중에서 삼분의 일은 일이다. 그래서 삼의 삼분의 일은 일이다. 이제 거꾸로 가야 되는 거죠. 거꾸로. 어, 밑에 문제를 조금 더, 어, 살펴보면 이게 이제 A, A의 오분의 일이죠. A의 오분의 일이 일이죠. 이거 B의 삼분의 이는 두 개죠. 두 개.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죠. C의 어, 오분의 사, 오분의 사는 네 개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 만약에 C 대신에 전체 다섯 개죠. 오의 이제 오분의 사 이렇게 표현하겠죠. 오의 오분의 사는 이제 네 개가 보이죠. 오의 오분의 사는 네 개다. 근데 이거를 거꾸로 사, 사는, 사는 오의 오분의 사, 사이다. 이렇게 하면은 같은 말인 것 같지만 어순이 달라져 버리면 굉장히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이, 이런 이제 표현을 굳이 이렇게 제 수학 감각에 표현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왜냐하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버리니까, 아, 이게 원래 어디서 왔다. 이거를 이제, 이거를, 음, 영어를 이제 번역하면서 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좀, 어, 이해하고 풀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넣었습니다.